바삭바삭하고 달콤한 고구마칩 만들기. 고구마 3개 300g을 준비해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. 이런 도구가 있어 얇게 고구마를 슬라이스 할 수가 있습니다. 균일하게 고구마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도구가 있으면 사용해 보세요. 물에 담가 전분기를 제거해 줍니다. 고구마 전분이 있어 물이 뽀얗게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건져서 두 번째로 또 전분기를 제거해 줍니다. 2차로 고구마 전분기를 빼준 후 고구마칩은 채반에 세워서 건져줍니다. 고구마칩은 세워서 건져 놓습니다. 고구마칩을 뉘어 놓는 것보다 세워 놓으면 물기가 잘 빠집니다. 채반을 흔들어서 물기를 빼줍니다. 물기를 뺀 고구마는 면보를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고구마는 소분해 면보에 놓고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이렇게 하면 물기를 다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 넣기 전에 물기를 다 제거한 후 구워줍니다. 물기가 없어야 골고루 더 빨리 구워질 수가 있습니다. 고구마칩은 140도에서 10분을 구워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뒤집어서 5분을 굽고 에어프라이어는 밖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. 타게 되거나 그럴 경우에는 바로 또 뒤집어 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구마칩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. 웍에 설탕 한 수저, 물 2수저를 넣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단 것은 많이 넣지 않습니다. 이때 고구마칩을 넣어줍니다. 시럽이 골고루 잘 묻도록 저어줍니다.
수분이 다 날아가도록 불을 약하게 해서 골고루 저어줍니다. 코팅이 잘 되고 수분이 다 날아가면 흑임자를 뿌려줍니다. 한 번에 뿌리는 것이 아니라 또 2차로 흑임자를 뿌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바삭바삭하고 달콤한 고구마칩이 완성이 됩니다. 고구마는 달아서 설탕을 많이 넣지 않습니다. 이렇게 만든 고구마칩은 달달하면서도 바삭바삭하고 좋은 간식입니다.